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1번부터 보죠. 1번부터. 다음 중 법률행위 효력이 무효인 것입니다. 1번. 조건을 붙인 취소의 의사표시. 1번 정답이죠. 무효고. 이제 1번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뭐예요? 취소. 이건 단독행위죠. 단독행위에는 조건 기한을 붙일 수 없고요. 조건 기한을 붙일 수 없는 법률행위에 붙이면 그때는 조건뿐만 아니라 법률행위까지 모두 다 무효가 된다라고 했죠. 답은 1번이고요. 1번부터 틀리셨어요? <laughs> 1번은 짧잖아요. 길어서 틀린 게 아니에요. 길면 길어서 틀리고 짧으면 <laughs> 짧아서 틀리고. 그렇죠? 답은 1번이고 2번 피성년 후견인의 법률행위. 요건 무효가 아니라 취소사유고요. 2번, 3번 보시면 불능의 사실을 해제 조건으로 한 법률행위. 불능이면 마이너스고 해제 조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 유효고요. 4번 상대방이 알 수 없는 비진의 표시. 유효죠. 비진의 표시는 원칙적으로 유효하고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으면 무효가 되죠. 알 수 없었으니까 유효고. 5번 제3자 사기. 사기니까 역시 취소 사유가 되죠. 무효인 건 1번이고요. 그 다음에 2번 반사회적 행위에서 옳지 않은 것은, 반사회적 행위에서 가장 기초적인 문제죠. 판례를 아느냐 모르느냐, 이건 뭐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그냥 OX예요. 1번 민사사건에서 중요한 말은 뭐예요? 민사사건이죠. 그럼 형사사건은 성공보수가 무효지만 민사사건은 유효하죠. 그러니까 1번은 유효고, 2번 전통사찰의 주지직, 이 말만 나와도 이것은 유효죠. 그러니까 거액의 금품을 대가로 양도양수하기라는 약정이 있음을 알고도 이를 묵인한 상태에서 한 종교법인의 주지임명행위. 주지임명행위는 반사회적 행위가 아니고요. 3번 당사자 사이에 경제력의 차이로 인하여 이율이 사회 통념상 허용되는 한도를 초과하여 현저하게 고율로 정해졌다 하더라도 이를 반사회적 무효라고 할 수는 없다. 3번은 틀렸죠. 뭐 반사회적 행위로 본 거고, 이건 뭐 굉장히 많이 봤던 판례지. 갑이 을하고 돈을 빌려줬는데 얘가 채권자인데 이자를 연 1200%로 빌려줬어요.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뭐 할 때 봤냐면, 이렇게 약속을 해서 을이 갑에게 현재 두 달치의 이자를 지급을 한 상태인데, 을이 나중에 이제 소송을 제기했더니 우리 법원이 뭐라고 했냐면 사회통념상 용인할 수 없을 정도의 현저한 고율의 이자 약정은 반사회적 무효다라고 했죠.
그러면 을은 앞으로 이제 요 이자를 지급할 필요가 없게 된 거예요. 반사회적 무효니까. 근데 문제가 됐던 건 뭐였냐면 이게 반사회적 무효인 건 당연한데 이미 지급했던 이자, 요 이자는 사회질서 위반으로 무효지만 요것을 반사회적 행위에 해당되는 부분에 해당되는 것을 반환 청구할 수 있느냐가 문제였죠. 반환 청구할 수 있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746조 반사회적 행위에 해당되면 불법원인급여가 적용되어서 원칙은 반환 청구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746조는 본문하고 단서로 나눴는데 본문에서는 반환 청구를 할 수 없다라고 규정했고요. 근데 단서 조항에서 뭐라고 했냐면 그런 반사회적 원인이 급여자에게만 있고 급여자에게는 없고 수익자에게만 있다. 그러면 피해본 사람은 돌려받을 수 있다라고 한 거죠. 그럼 갑과 을 중에 반사회성이 있는 사람이 누구야? 갑이죠. 그럼 을은 반사회성이 없으니까 얘는 단서가 적용되어서 돌려받을 수 있다. 이 판례하면서 많이 본 거죠. 지금 3번 판례는 반사회적 행위에 해당되어 무효다라는 판례고 답은 3번이고요. 4번 도박 채무의 변제를 위하여 채무자로부터 부동산의 처분을 위임받은 채권자가 그 부동산을 제3자에게 매도한 경우 부동산 처분에 관한 대리권을 도박 채권자에게 수여한 행위 부분까지 무효라고 볼 수는 없다. 그러니까 수권행위가 유효인지 무효인지를 묻는 거죠. 우리 판례는 수권행위는 무효가 아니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런 거였어요. 갑이 을에게 도박 빚이 있다. 도박 채무가 있는데 이 도박 채무는 반사회적 행위로 인한 것이니까 무효예요. 그러니까 변제를 할 필요가 없죠. 근데 갑이 어떻게 했냐면 자기가 부동산을 하나 소유하고 있으니까 이 부동산을 처분해서 알아서 가져가라고 부동산 처분에 대한 대리권을 수여한 거죠. 그래서 대리권을 수여받은 을이 그 대리권을 가지고 병에게 처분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얘한테 대금을 받았을 텐데 을이 대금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자기 도박 채권 변제 충당을 했다. 이게 지금 주어진 사실관계죠. 그럼 우리 판례에 의하면 갑이 을에게 대리권을 수여한 이 행위가 반사회적 행위로 무효냐 유효냐 이걸 묻는 거죠. 우리 판례는 뭐라고 했어요? 유효다. 이것은 도박 채무와 별개로 이루어진 대리권 수여이기 때문에 수권 행위는 무효가 아니에요. 그러면 정당한 대리권을 가지고 처분한 거니까 이 처분 행위도 유효가 될 것이고 소유권은 병이 취득합니다. 근데 이제 얘가 대금 변제 충당했다면 이 변제 충당 행위는 유효예요, 무효예요? 요거는 반사회적 무효죠. 이건 도박빚을 변제한 것과 같기 때문에 이건 무효다. 그럼 이게 무효가 되면 갑은 을에게 그 돈 돌려달라고 반환 청구할 수 있느냐? 돼, 안 돼? 안 되죠. 뭐가 적용되는 거야? 불법원인급여가 적용되니까 반환 청구할 수는 없다. 근데 조심하실 점은 이 수권행위 자체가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판례였죠. 그 얘기고.
기억나시죠? 예, 5번. 부동산 이중매매에서 제2매매계약이 매도인의 배임행위에 적극 가담하여 무효가 되는 경우 제1매수인은 매도인을 대위하여 말소등기를 청구할 수 있다. 이중매매의 가장 기본이죠. 적극 가담하면 반사회적 무효고 말소를 구할 때 직접 말소에 대위해야 되는 거예요. 대위해야 한다는 거죠. 틀린 지문은 3번이었고 3번. 불공정 법률에 관한 판례에서 옳은 것입니다. 옳은 것 1번. 기부행위와 같은 무상행위에도 부담이 과도한 경우에는 불공정 법률행위가 인정될 수 있다. 그럼 불공정행위에서 가장 자주 출제되는 지문이죠. 적용되지 않는 건 뭐였어요? 대표적으로 지금 나오는 것처럼 증여, 무상행위죠. 그리고 경매, 증여와 경매는 적용되지 않는 것이고 2번. 불공정 법률행위에 해당하여 무효인 경우에도 무효행위 전환에 관한 민법 제138조가 적용될 수 있다. 2번은 뭐 매년 출제된 지문이죠. 불공정 행위로 무효인 경우에 무효행위의 추인이 돼야 안 돼요. 추인. 추인은 안 되는데 뭐는 된다 그랬어요? 전환은 인정된다 라고 했던 알박기 사건 내용이었고요. 이거랑 같이 나왔던 판례가 뭐였냐면 그럼 이런 불공정 행위를 하면서 부제소 합의를 한 사건이 있었죠. 그 부제소 합의를 하면 그 부제소 합의는 유효예요, 무효예요? 그건 무효가 된다라고 했고 3번. 그래서 답은 2번이고 급부와 반대급부 간에 현저한 불균형이 존재하면 당사자 일방의 궁박, 경솔, 무경험은 추정된다. 3번 틀렸죠. 추정되지 않죠. 추정되지 않기 때문에 누가 입증을 해야 한다고 했냐면 무효주장자가 이러한 사실을 다 입증을 해야 한다라고 했고요. 4번 상대방이 당사자 일방의 궁박, 경솔, 무경험에 편승하여 그 상태를 이용하려는 의도나 인식은 요하지 않는다. 4번은 틀렸죠. 상대방의 궁박을 알았다고 불공정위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걸 이용하려는 의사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라고 했고요. 5번 불공정성을 판단하는 기준 시점은 계약의 이행기를 기준으로 한다. 5번도 굉장히 중요한 판례였죠. 언제라고 했어요? 계약 시에요. 법률행위 시. 그래서 계약을 체결할 때는 불공정이 없었는데 나중에 급격한 사정의 변화로 현저한 불균형이 발생했다면 그건 불공정행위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다라는 거예요. 계약 시에 불공정인지 아닌지를 보는 거지 나중에 상황은 고려하지 않는 거죠. 답은 2번이고.